젓가락을 떨어뜨리는 순간 이미 시작된 겁니다. 아니, 늦었을지도 모릅니다. 말이 꼬이고 한쪽 팔에 힘이 빠지고 시야가 갑자기 흐려진다면 그건 단순한 피로가 아닙니다. 당신의 뇌 속에서 피가 멈췄다는 경고입니다. 저는 30년 동안 신경내과에서 환자들을 지켜봤습니다. 그중 절반은 이렇게 말했죠. 선생님, 어제까진 멀쩡했어요. 그 말이 가장 무섭습니다. 뇌는 절대 갑자기 멈추지 않습니다. 조용히, 천천히. 그러다 한순간 터집니다. 그날이 언제일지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지금 내 혈관 속에서 이미 무언가가 시작됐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그 시작을 되돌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단 3,000원, 단 한 숟가락으로 당신의 뇌를 되살릴 수 있는 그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하루에도 수십 명이 응급실로 실려옵니다. 손이 떨리고 말이 꼬이고 한쪽 다리가 힘을 잃었다고요. 그중 대부분은 말합니다. 피곤해서 그런 줄 알았어요. 하지만 그건 뇌가 마지막으로 보내는 구조 신호였습니다. 뇌는 몸무게의 2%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전체 혈액의 20%를 독점하죠. 그만큼 피가 멈추면 가장 먼저 죽는 기관이 바로 뇌입니다. 혈류가 끊긴 지 3분. 뇌세포는 죽기 시작합니다. 10분이 지나면 다시는 되살릴 수 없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환자가 있습니다. 72살 남성, 이름은 김모 씨. 저녁 식사 중 젓가락을 떨어뜨렸죠. 손끝이 잠깐 말을 듣지 않았답니다. 그날 밤 그냥 잠이 들었어요. 다음 날 아침, 그는 한쪽 몸이 마비된 채 발견됐습니다. 그 3분을 놓친 겁니다. 그리고 인생이 완전히 달라졌죠. 뇌경색은 번개처럼 옵니다. 아무 예고도 통증도 없습니다. 그저 조용히 혈관 안쪽에서 서서히 막히고 있을 뿐이죠. 젓가락이 떨어지는 순간, 그건 단순한 실수가 아닙니다. 당신의 혈관이 보내는 비명입니다. MRI 사진을 보면 어르신들 뇌에 하얀 점이 찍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걸 미세 뇌경색이라고 부릅니다. 겉으론 멀쩡해 보이지만 그 점 하나가 이미 뇌 속에 생긴 상처입니다. 혈관이 잠깐 막혀서 그 자리에 피가 통하지 않았던 흔적이죠. 문제는 대부분 이걸 모른다는 겁니다. 기억이 흐릿해지고 단어가 막히고 길을 걷다 방향을 잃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죠. 나이 들어서 그래. 하지만 아닙니다. 그건 뇌가 보내는 경고입니다. 65세 이상 어르신 중 5명 중 1명은 MRI에서 이미 미세 뇌경색 흔적이 보입니다. 본인도 모른 채 말이죠. 이건 조용한 폭탄입니다. 터지기 전까지 아무 증상도 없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그 폭탄이 터집니다. 말을 잃고 기억을 잃고 손에 쥐고 있던 젓가락조차 떨어뜨립니다. 하지만 아직 희망은 있습니다. 뇌세포가 죽더라도 남은 세포들이 새로운 연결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걸 신경가소성이라 하죠. 혈류만 회복된다면 뇌는 스스로 길을 찾습니다. 저는 그 기적을 수없이 봐왔습니다. 막힌 혈관이 다시 열리고 말을 잃은 환자가 다시 문장을 말하는 순간, 그때마다 느꼈습니다. 인체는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요. 그리고 그 회복의 시작엔 언제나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식습관이었습니다. 제가 처음 귀리를 주목한 건 15년 전입니다. 당시 제 환자 중엔 약으로도 혈류가 개선되지 않던 분이 있었죠. 그분이 매일 아침 한 가지 습관을 시작했습니다. 미지근한 물 한 컵에 귀리가루 한 숟가락. 딱 그것뿐이었습니다. 3개월 뒤 혈류 속도가 28% 빨라졌습니다. 의학적으로는 거의 불가능한 수치였습니다. 비밀은 바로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에 있습니다. 이 물질은 혈관 속 노폐물을 흡착해 몸 밖으로 내보냅니다. 마치 청소기가 먼지를 빨아들이듯 말이죠. 핀란드 국립보건연구소의 15년 추적 결과에서도 확인됐습니다. 귀리를 매일 섭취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뇌졸중 위험이 41% 낮았습니다. 귀리의 섬유질은 장에서 천천히 흡수됩니다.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고 혈액 속 지방을 함께 끌어내죠. 그래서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세 가지 질환을 동시에 완화합니다. 그 세 가지가 바로 뇌경색을 부르는 삼중의 벽이거든요. 귀리 한 숟가락은 단순한 곡물이 아닙니다. 당신의 혈관을 다시 열어줄 열쇠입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직접 진료했던 환자들의 이야기입니다. 모두 같은 습관 하나로 변화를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 75세 이정숙이 뇌혈관이 60% 좁아져 있었죠.
1년 동안 귀리 가루를 꾸준히 드셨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어요. 혈류 속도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두 번째, 80세 최만순이. 작은 뇌경색을 3번 겪으셨던 분입니다. 매일 아침 귀리 가루 한 숟가락을 미지근한 물에 타서 드셨죠. 지금은 매일 공원을 걸으십니다. 걸음걸이도 가볍고 말투도 또렷해졌어요. 세 번째, 68세 윤미자니. 기억력이 급격히 떨어져서 길을 잃곤 하셨죠. 귀리 가루를 3개월 섭취한 뒤 MRI에서 혈류 흐름이 뚜렷하게 개선됐습니다. 잊었던 손주의 이름도 다시 떠올리셨어요. 이 세 사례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모두가 약보다 먼저 식습관을 바꿨다는 점입니다. 혈관은 스스로 복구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피가 돌면 세포는 다시 깨어납니다. 그게 바로 인체의 회복 본능이죠. 여러분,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뇌는 아직 살아 있습니다. 지금 한 숟가락으로 그 기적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좋은 음식을 찾기 전에 먼저 나쁜 음식을 알아야 합니다. 대부분의 뇌경색 환자들은 그걸 먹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흰쌀밥. 정제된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혈관 벽에 미세한 상처를 만들죠. 두 번째, 짠 음식. 김치찌개, 된장찌개, 젓갈. 나트륨이 혈관을 긴장시켜 딱딱하고 좁게 만듭니다. 세 번째, 가공식. 도넛, 쿠키, 크래커엔 트랜스 지방이 숨어 있습니다. 한 봉지만 먹어도 혈관은 하루 동안 손상됩니다. 네 번째, 불규칙한 식사. 오늘은 7시, 내일은 10시. 혈당이 오르내리며 혈관이 마모됩니다. 다섯 번째, 물 부족. 하루 1리터 미만이면 혈액이 끈적해집니다. 마치 오래된 기름처럼요. 여섯 번째, 튀김. 고온에서 산화된 기름이 혈액 속 염증을 유발합니다. 일곱 번째, 술. 혈관을 확장시켰다가 급격히 수축시킵니다. 이 반복이 혈관을 찢어놓습니다. 이 7가지는 그냥 음식이 아닙니다. 느리게 죽이는 독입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바꾸면 혈관은 다시 살아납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미지근한 물 한 컵에 귀리 가루 한 숟가락, 그게 전부입니다. 너무 뜨거운 물은 안 됩니다. 60도에서 70도, 따뜻한 정도가 좋아요.
처음엔 반 숟가락부터 시작하세요. 속이 더부룩할 수도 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면 몸이 익숙해집니다. 귀리가루는 혈중 지방을 줄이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떨어뜨립니다. 혈류 속도가 빨라지면서 손발 끝까지 산소가 도달하죠. 거기에 블루베리를 한 줌 섞으면 항산화 효과가 2배로 늘어납니다. 마늘 두 쪽은 혈관벽을 깨끗이 닦아줍니다. 녹차 한 잔은 혈전 생성을 막습니다. 이 네 가지를 꾸준히 하면 당신의 뇌는 다시 맑아집니다. 기억이 또렷해지고 걸음이 가벼워집니다. 몸이 바뀌는 데는 단 한 달이면 충분합니다. 석 달이 지나면 혈관이 젊어집니다. 여러분, 내일 아침 젓가락을 떨어뜨리기 전에 지금 결심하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혈관은 조용히 변하고 있습니다. 막힐 수도 있고 열릴 수도 있습니다. 그 차이는 아주 작은 선택 하나, 그 한 숟가락에 있습니다. 귀리 가루, 블루베리, 마늘, 녹차. 이 네 가지를 식탁 위에 올려두세요. 매일 아침 당신의 뇌에 살아있다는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당신의 몸은 결코 늙지 않았습니다. 단지 관리되지 않았을 뿐입니다. 지금부터 다시 돌리면 됩니다. 3,000원으로 인생을 바꾸는 일. 그게 불가능하다고요? 저는 매일 봅니다. 그 기적을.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오늘 뇌를 되살리는 한 숟가락. 구독을 눌러서 다음 영상을 확인하세요.